위험한 상황 속에서 가수 전유진은 MC 신동엽을 구하기 위해 똑똑한 행동과 인도를 보였습니다. 당시 촬영장은 스태프들이 무대 위에 소품들을 준비하고 정리하는 분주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때 MC 신동엽은 프로그램 진행을 위한 대본을 연습하기 위해 일찍이 와서 무대 오른쪽 구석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위험이 숨어 있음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큰 사다리를 들고 있는 직원이 지나가다가 MC 신동엽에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거의 부딪힐 뻔했습니다. 이 상황은 매우 위험해져 대형 사고를 유발할 수 있었습니다. 무대 리허설 중에 전유진은 MC 신동엽에게 발생한 위험한 상황을 목격했습니다. 그녀는 주저하지 않고 큰 소리로 피하도록 요청했습니다. 전유진의 예민함과 결단력은 그녀가 위험을 파악하고 즉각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왔으며 모든 사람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상황을 격시했습니다. 다행히도 전유진의 적시한 조언 덕분에 MC 신동엽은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빠른 대처와 지혜로움은 동료를 구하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전유진의 행동뿐만 아니라 MC 신동엽도 그녀의 행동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전유진의 용기와 관심에 깊은 감사를 표현했으며 그녀의 결단력과 행동이 없었다면 심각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의 팀워크와 모든 사람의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는 소중한 교훈이었습니다. 능력의 중요성을 입증하는 사례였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전유진의 지혜로운 행동과 동료들을 위한 안전하고 적극적인 작업 환경을 조성하는 데 일조한 이 사건은 작업 환경에 주의하고 관심을 기울이는 중요성을 되새기는 기회였습니다. 특히 주변에 크고 무거운 장비들이 움직일 때.